요거는 챌린저라도 막을 수 없을 거야. 와창봉, 응응, 찐짬뽕.
찐짬뽕.
반갑습니다. 유튜버 하창봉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 저번 영상에서 깔끔 스무디킹으로 챌린저 승급을 해버렸죠. 뭐 그런 말이 있지. 카트라이더는 챌린저부터다. 그래서 오늘 본격적으로 챌린저 몸소 경험하러 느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카트라이더 매칭이 일단 기록 매칭이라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게 티어에 비해서는 기록이 조금 낮은 편이라서 아직까지는 성장할 필요성이 있다. 뭐 많이 연습을 해야겠죠. 그래도 뭐 챌린저는 챌린저니까. 아하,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이거 챌린저 구간에서 노익이란 뭐 할만한 맵이다. <laughs> 가보입시다. 창봉이가 제일 자신 있는 맵 노익.
아주 제일 잘하는 잘 지켜주세요.
자, 창봉 빌드로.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상대방도 존나 잘하는 것 같은데. 1등도 지금. 와, 상대방도 잘하는데. 야, 무슨 일이야. 오, 끊겨있다. 큰일 났다. 아, 이거 베이스 말렸다. 그렇지, 비키라. 떨어지라. 떨어져라. 그렇지, 떨어져라. 나이스. 가자 가자. 나이스. 몸치기 나이스. 몸치기도 1부니까. 몸치기도 1부다. 야, 이제는 혼자 한다는 생각으로 긴장하지 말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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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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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많이 쫄았잖아. 여기서 천천히 칼럼 다운 부딪혀주고. 오케이. 순부 틀어주면서 틀어주고 순부 부스트해. 끌어주고. 자, 차분차분하게 가자. 차분차분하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끌어주고 타주고 순부 틀어주면서 순부 오케이. 나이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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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주고 해주고 해주고. 오케이. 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압도적이다. 틀어주면서 해주고 꺾어주고 순부 해주고 하이. 그렇지. 여기서 부스트에 투드리까지 꺾어주면서 채워주고 여기서 살짝 틀어주면서 타주고 투드리 여기서 맞지? 맞지? 멀티 대전에서 몇 번이야? 2번 10초. 아마 요 정도면 이제 L1 confirm 확실한 거죠. 설마 retire? All retire?
무빙 고수군요.
Oh my god. 아, 노익에서 all retire 시켜버렸잖아. 원래는 오늘 챌린저 몸소 부딪혀보면서 약간 신고식 당하는 개뚜까 맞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날라가주면서 3점 해주고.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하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자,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아주 좋습니다. 초반에 몸치기 버텨주면서 치고 나가야지. 이제는 공기부터 다르지. 공기부터 달라. 앞으로 먼저 치고 나가자. 오, 몸치기 봐봐봐. 실화야. 끌어주고. 오, 아프다 아프다. 끌어주면서 아, 부딪히면 안 된다. 아, 몸치기. 홀리 씨. 가자 가자 가자. 채워주고 채워주고. 아, 뭐야. 아, 부딪혔어. 부딪혔어. 그래, 가능하다. 꺾어주면서. 와, 나 빼고 다 잘해. 씨. 나 빼고 다 잘해. 그래도 괜찮다. 뒤처진 거 아니야. 라인 훑기. 자신감 가지라. 장모가 자신감 가지라. 그렇지, 좋아. 부딪히면 여기 잘 된다. 조심해. 그렇지. 선두라인까지 왔어. 선두라인까지 왔다. 옳지. 자신있어. 자신있어. 끌어주고 한 번 더 끌어주고 끌어주고. 여기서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그렇지. 한 번 더. 아, 애매하게 하지 마. 그럼 애매하게 하지 마. 아, 너무 흥분했다.
고맙습니다.
너무 흥분했다. 끌어주고. 흥분했다. 흥분했다. 흥부가 여기서 틀어주면서 채워주고 직진. 나이스.
아, 여기서 부딪히면 안 되는데. 해줘야 돼. 쉐키로, 쉐키로, 쉐키로. 쉐키로 끝까지. 쉐키로. 집중. 라인 훑어주면서 채워주고. 옳지. 순부, 순부, 부스트. 그렇지. 여기서 지름길 해주고 순부, 순부의 부스트까지. 2분 7초. 아주 좋았습니다. 이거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창봉식 최고 신기록이거든요. <laughs> 아, 진짜 실력 맵 나와버렸어. 아, 나 이런 진짜 실력만을 요구하는 맵에 엄청 약하잖아, 나. 챌린저에서 이 맵이면은 진짜 존나 잘 달려야 되는데? 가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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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 분위기 아주 좋아. 야, 페이스 흔들리게 하지 마. 페이스 흔들리게 하지 마. 그렇지. 몸치기 없어지는 라인 좋아. 그렇지. 앞으로 치고 나온 라인. 그렇지. 여기서 가주면서 몸치기 한다고? 살짝 채워쭈. 여기서 약간 임기응변 시원스무스하게 꺾어주고 화끈하게 틀어주고 여기서도 꺾어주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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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흥분했다. 나는 흥분하는 게 문제야. 아, 나 흥분했잖아. 씨. 흥분했잖아. 순부, 순부, 순부에 여기서 따라잡아야 돼. 따라잡으면서 꺾어줘. 아, 부딪혔잖아. 부딪히고 말았잖아. 여기서 따라잡아야 한다. 가자! 가자! 기회 왔다!
와, 나 빌리지 곧 가야 돼. 나 빌리지 고가 처음으로 2분 때 진입했다. 아니, 나 처음으로 2분 때 진입했어. 비치 해변 드라이브. 요거 창봉이 존나 잘 달리거든. 아무리 챌린저라도 막을 수 없을 겁니다. 요거는 챌린저라도 막을 수 없을 거야. 와 창봉, 응응 찐짱뽕.
찐짬뽕
응응 찐짱뽕. 찐창봉. 가자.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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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방금 뭔데? 뭔데? 아, 뭔데? 아, 뭐야? 아이, 저, 아이, 자, 몸치기! 그렇지, 떨어져라. 나이스. 몸치기 나이스. 몸치기는 1부니까.